여기만 때리는 게 아니고 이 발을 차듯이 차거나 이 발을 밀면 이렇게 <laughs> 저는 이런 거를 차면서 발로 가지고 넘어뜨릴 수도 있고 또 손으로 가지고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당기고 이걸 잡게 되면 넘어지게 되거든요. 이렇게 돼요. 그래서 하나, 여기 항상 오른손과 왼손이 같이 들어요. 가까운 거리는 여기 땅 강하게 당기게 되면 팡! 끌려오게 되고. 그래서 손 모양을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. 아까 당겨봤죠? 이것도 팔꿈치하고 손목을 다 펴버리면 힘이 없어서 안 돼. 굽히고 굽히면 등이랑 몸이 연결되죠. 연결돼서 하체를 낮추고 당기게 되면 복부 힘으로 마치 당기는 느낌이 오네요. 복부 힘으로. 그래서 요거를 강하게 하면 이런 식으로. 힘이 없을 것 같지만 상대방 입장에서는 쑥 끌려오는 이런 효과가 나오는 거죠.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빵 하고 골반이 낮아졌지 않습니까? 낮아진 상태를 그대로 풀지 말고 그대로 계속 압축하면서 좌로 올려서 일어서지 않는 거죠. 요 골반을 이용해서 복부 힘을 써가지고 이렇게 끌어당기고 요 손을 전방으로 찌를 준비해가지고 발을 촥!